안녕하세요, 탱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선물 준 롄슬이라고 하고요.
옌슬.
전 영상에 또 공개된 롄슬입니다. 안녕, 안녕.
오늘은 옌슬의 선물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개월 만에 나왔어요. 뮤, 뮤지컬 하고 나서.
음. 음, 일단 인스가 세 장이 들어있는데요. 잠시만요. 다음에 이거, 이게 뭐죠?
이거는 하나만 집어서 얘기할게요. 제가 필리핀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래가지고 필리핀에서 사온 리치 젤리 어유요.
리치 젤리, 리치 젤리. 원래 다섯 개 보내줬는데 제가 <laughs> 그냥 먹었, 먹었어요, 두 개를.
그 다음에 두 개를 먹었어.
또 먹어야지. 이렇게 투명하게 들어있어요. 그 다음은, 어, 다음은 이거. 이거 뭐죠?
이거는요, 제가 폰데코 할 때 쓴 건데요.
음, 맛있다. <laughs>
네, 느낌 이거 되게 좋아요. 음, 여기 슬라임에 넣으면
고마워.
제가 한번 넣어봤거든요.
다음은 soothing 젤.
Soothing 젤. 이거 처음에 탱이 언니가 이거 클리어 슬라임인 줄 알고 만져봤다가 손 다 묻어가지고.
이 투명투명한 soothing 젤이. 오, soothing 젤 냄새. 고마워.
Soothing 젤 향은 진짜 갈수록 갈수록 너무 좋아요.
Soothing 젤. 메모지를 하나하나 다 붙였네. 진짜 고마워.
반짝 클리, 글리터 슬라임.
반짝, 뽀짝, 글리터 슬라임. 한번 만져볼게요. 오, 어, 오, 오.
음, 지금 많이 흔들리는데 괜찮죠?
응. 바로 반짝반짝 글리터 슬라임이 들어왔습니다. 고마워. 다음은 아이스 머그 사랑, 사랑의 슬라임.
실명 공개니까 가릴게요. 실명이니까 가릴게요.
응.
언니 사랑해 라는 음, 먼저 누를게요.
이렇게 언니 사랑해 라고 보여있네요.
진짜 느낌 좋거든요, 이거.
오, 이거 전, 전분 넣었어?
응?
전분 넣은 겁니까?
전분 안 넣었어.
그래? 대박이야.
색깔이 진짜 예쁘게 나왔 진짜 대박.
어, 화면, 화면! 화면 이거 가로로 해주세요. 근데 핑크 마블링 슬라임이에요. 오, 이거 아직 지퍼가 덜 빠진 것 같은데?
님이 아까 만졌잖아요.
<laughs> 맞아요. 아까 제가 오, 그래도 아래쪽은 그래도 영상에 이게 핑크색이 잘 안 잡히네.
심하게 만져가지고 우리 언니지가 핑크 진짜 예쁜 핑크색이거든요. 또 우리 탱이 언니가 핑크색을 진짜 좋아해요.
핑덕, 핑덕.
그래서 제가 특별히 핑크색 입게로 준비를 했죠.
오, 이렇게 선물이 왔네요. 어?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짜란! 자체, 자체, <laughs> 발연기 뭐야? 마지막으로 이렇게 키즈돌 비타민 포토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비타민을 진짜로 좋아합니다.
여기에는 저 지금 이 연속으로 엄마가 공연 가도 된대요. 저 거기 가서 굿즈 완전 음. <laughs> 여기에는 친필 사인이 들어있어요. 친필이에요, 이거 진짜.
와, 친필 대박이야. 진짜 고마워. 이렇게 선물이 왔는데요. 정말 너무 많이 보내줘서 너무 고맙고, 특히 포토카드 진짜 너무 짱 사랑해.
다 해도 줄게.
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도 인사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거의 없을 확.